그리고 특히 구여권에서도 수차 약속했던 것처럼 국민 주권주의, 주권 재민의 사상을 목숨을 바쳐가면서 실행했던 광주 오일팔 정신을 반드시 헌법 전문에 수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대 변화에 맞추어서 기본권도 강화해야 하고 특히 자치와 분권을 좀 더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 남용을 통제하는 직접적 장치도 추가로 필요하겠고, 특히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를 통해서 행정 각부들이 좀 더 자율적으로 국정에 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뭐 저나 우리 민주당은 이 팔칠 체제가 효용을 다했다, 이제 낡은 옷이 됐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칠 공화국을 열어야 된다는 국민적 요구도 많고 역사적 당위성도 있었습니다만 여러 객관적인 상황들 때문에 또는 정치적 이해관계를 쉽게 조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가능하면 개헌을 합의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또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대선과 동시에 하고 싶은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국회의장님과도 그 얘기를 나눴었는데, 어, 예를 들면 오일팔 광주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이라든지 또는 대통령 사 년 중임제 또는 어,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 이런 기본적인 것, 합의 가능한 것은 이번 대선에 동시에 추진하고자 했는데 어, 시간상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회의장께서 그 말씀을 하셨는데, 당시 상황이 지금 내란 극복이 우선이다, 지금 개헌보다 중요한 건 내란 극복이다라는 국민적인 목소리가 워낙 큰 바람에 진행이 쉽지 않았던 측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국민투표법을 개정을 하지 않으면 사전투표에서는 개헌안에 대해서 투표를 할 수가 없고, 결국 본투표에는 사전투표한 분들이 헌법 개정안 투표를 위해서 본투표에 다시 나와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그걸 일정한 시점 안에 개정을 해야 되는데, 예, 저는 여, 당시, 당시에 국민의힘 측에 어, 최대한 국민의힘 측이 요구하는 바를 다 들어주고 어, 국민투표법을 일주일 내에 개정을 해서 어, 개헌을 하자라고 했습니다만 국민의힘 측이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결국은 시한에 해당되는 국민투표법 개정의 시기를 놓칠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개헌을 현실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바람에 합의 가능한 것조차도 개헌을 하지 못했던 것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각 후보들이 개헌안을 공약으로 내고 또 누군가 대통령이 당선되면 그 공약대로 국민적 논의를 시작해서 국회에서 가급적 신속하게 제칠 공화국 헌법 개정을 준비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놓치, 이번 기회를 일부나마 놓치게 된 것은 참으로 안타깝긴 합니다만 당시 상황으로서는 불가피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국회의장께서 오해도 많이 받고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일부에서 임기 단축 개헌 얘기를 하시던데 이게 국가 최종 책임자의 그 임기 문제는 좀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일 년 단축 얘기를 했던 것은 지방선거와 주기를 맞추기 위해서 불가피한 측면이 있었던 거죠. 지금도 이번에는 아주 뭐 역사가 또는 우리 국민들이 준 기회라고 할 수 있는데 지방선거가 끝나는 시점에 맞춰서 딱 맞아 떨어집니다. 뭐 굳이 그걸 더 땡겨가지고 하겠다는 것은 이 대통령의 지위라고 하는 것을 개인적 영예나 또 사익을 위한 권력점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발상인 것이고 이거를 국민을 위한 역사적 책임, 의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가볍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어, 주기는 지방행정과 중앙행정을 좀 맞추고 어, 총선으로 중간평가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죠. 근데 뭘 자꾸 임기 단축 얘기를 하는 건지. 삼 년 동안 하면 그러면 개헌하기 위해서 대선을 치른다는 그런 얘기인데 사실 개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가를 안정시키는 것이고 민생을 회복하는 것이고 경제를 살리는 것이고 한반도의 평화와 우리 사회 공동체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죠. 일 중심으로 본다면, 국민 중심으로 본다면 지방선거에 다음 지방선거에 맞춰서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그것도 역시 우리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는 대로 하면 되겠지요. 네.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없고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오지 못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대통령과 국무총리는 없으니 못 왔을 테고요. 그 자체가 슬픈 현실이죠. 그들이 자신들의 본분을 다했으면 지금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안 왔는지 못 왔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 글쎄 안 오기도 하고 못 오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매우 놀라운 사실을 보고 참 경악을 했는데, 이 광주 당시 학살에 직접적 지휘관이 정호영 특전사령관 아닙니까? 그 정호영 특전사령관 유죄 판결까지 받았던 그 사람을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며칠 전에, 며칠에 앞서서 선대위에 영입을 했다는 것을 보고, 저 후보 또는 선대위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라고 선대위라고 할 수 있을까? 어떻게 감히 저런 상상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명백히 광주 오일팔 비상계엄 확대 사건의 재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작년 십이월 삼일에 군사 친위 쿠데타를 주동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핵심 변호인, 핵심 변호인을 또 선대위에 쓰고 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어, 그런 태도, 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말로는 광주 오일팔을 어, 기억하겠다라고 하는데 본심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국민을 우롱하고 역사를 조롱하고 우리 광주 오일팔 희생자들, 피해자들을 놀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대오각성하고 오늘 저녁이라도 와서 반성의 취지로 반드시 참배하기를 바랍니다. 사람, 이게 정치 이전에 인간의 사람의 최소한의 도리에 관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